오늘은 카카오 배틀그라운드 웹 이벤트 딱 이월 이십오일 화요일 자정까지 포인트 적립이 만료돼서 이제 G-Coin 상품 교환하는 거 보여드리고자 영상 녹화했고요. 그래서 카카오 배틀그라운드 홈페이지에 방문을 하시면 이제 여기서 음, 이벤트 배너를 클릭하시고 이제 접속 말고요, 플레이 포인트 교환 이벤트에 들어가시면 다음과 같이 G-Coin 상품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전에도 안내를 해드렸는데요. 이게, 어, 교환 순서는 다음같이 육백 포인트, 삼백 G코인을 가장 우선으로 교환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브론즈 상자, 그 다음에는 백 G코인, 그 다음에는 니켈 상자, 그 다음에 아이언 상자입니다. 그래서 상자별로 G코인이 사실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브론즈 상자는 백 G코인, 니켈은 한 삼십 G코인으로 알고 있고요. 아이언은 십 G코인입니다. 그래서 다시 이게 확률표를 제가 정리하고 있는데 보여드리면 다음같이 아이언은 다음 같은 확률로 나와서 기대값이 한 십일 점 이인데 삼천 G코인까지 나온다고 해요. 근데 이게 영 점 영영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사실상 기대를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아이언 G-Coin 상자는 십 G코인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니켈 G-Coin 상자는 삼십에서 칠천 G코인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실상 삼십 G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, 그 다음에 브론즈 G-Coin 상자는 백에서 만 G코인, 사실상 백 G코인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합니다. 그래서 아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이제 일단 먼저 말씀드릴 거는 이십오일인 화요일 자정까지 적립이 가능하고 포인트 사용 기간은 삼월 이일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삼월 이일이 이번 주 일요일까지, 일요일 자정까지 교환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포인트를 아직 사용 안 하신 분들은 꼭 삼월 이일까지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요. 그래서 이거를 다 합치면 한 오백사십 G코인 정도 얻을 수 있죠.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삼백 G코인 먼저 교환을 했고요. 그리고 참고로 기간제가 칠 일 기간제이기 때문에 교환을 하신 다음에 칠 일 내로 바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. 어, <laughs> 제가 순서를 좀 거꾸로 했는데 이 브론즈부터 원래 교환을 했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말들이 많았어요. 너무 약간 헷갈린다. 이거를 교환이 무제한이라는 표시가 있어서 무제한으로 교환이 가능한가요? 라는 질문을 많이 하셨는데 사실 무제한으로 교환이 안 되고요. 여기서 클릭을 하시면 이제 일 회밖에 교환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선착순 교환이 아니라는 뜻이지, 어, N회 이상, 이 회 이상 교환이 가능한 상품은 아니니 그 점 참고하셔서 포인트를 다음같이 삼백 G코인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브론즈, 그 다음에 백 G코인 이런 순서대로 교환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아이언까지 교환을 해주시고요. 제가 여러 번 눌러도 모든 상품이 다 이미 교환된 상품입니다 라고 하면서 당첨이 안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. 그리고 뭐 밀수품이나 이런 것도 원하시는 분들은 교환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 로비에 들어오면 G-Coin 버튼을 클릭하면 이게 사백 G코인은 유효기간 칠 일, 만료기간까지 이제 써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상자를 우선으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그래서 브론즈 상자부터, 아, 아이언 상자부터 열어보겠습니다. 그래서 십 G코인에서 삼천 G코인이 나오는 아이언 상자인데, 사실은 십 G코인 칠 일이기 때문에 이건 아이언 상자는 이벤트 상자가 칠 일이고 그 다음에 열었을 때 G코인 유효기간이 아마 칠 일 같아요. 그래서 그 점 참고하셔서 이제 G코인 상자를 열으시면 되고요. 니켈 상자는 삼십에서 오천 G코인, 으, 어, 잠깐만요. 네, 그 정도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삼십에서 칠천? 한번 다시 확인해 볼까요? 그래서 삼십 G코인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죠. 어, 삼십에서 칠천이네요. 네. 그러고 이제 브론즈 G코인, 백 G코인 상자다 보니 열었을 때 다음같이 백 G코인 영 점 영영영 몇 퍼센트 확률로 더 많은 G코인 상이 나오는 경우는 저한테는 없었네요. 영 점 영영오 퍼센트로 많은 G코인이 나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좀 G코인 상자가 이 미리 보기가 없어요. 이런 이벤트 상자는 미리 보기가 있는데 뭐 G코인 상자는 방금 뭐 클릭했을 때 미리 보기가 안 떠서 어느 정도 나오냐 라는 그 많은 분들이 궁금하셔서 영상 녹화했고요. 그리고 약간 일전에 좀 많은 루머, 카배 웹 이벤트에서 중복 교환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루머들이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확답을 드리고자 영상 녹화했습니다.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대댓글로 답변 드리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